리츠칼튼 호텔에 김건희 전용 접견실을 만들었다. 이건 전례가 없는 전무후무한 사례고요. 순방인데 윤석열 접견실은 없었다. 이렇게 헤드라인이 나와 있습니다.
예, 이게 보니까 이제 독일하고 덴마크 갈 때 미리 미리 그쪽에다가 다이렉트로 연락을 때려가지고 우리 숙소 리츠콜, 리츠칼튼이잖아.
예. 리츠칼튼.
거기에 내가 사람 만날 수 있는 방을 따로 좀 만들어 놔라.
네.
라고 조졌다는 겁니다.
예.
네.
실제로 그렇게 해서 이제 의전팀에서 이제 신경 써가지고 따로 만들었다는 건데, 사실 원래 같으면 대통령의 접견실이 왜 필요하냐고 따져보면 필요가 없어요.
네.
보통 그 외교 순방 행사를 가게 되면 음. 해당 국가에서 웬만한 스케줄을 다 짜놓기 때문에, 그리고 따로 만나야 될 사람이라는 게 없잖아. 보통 이제 해외 순방을 가게 되면 뭐 우리 이제 교포, 동포들을 만나는 자리 같은 거, 간담회 같은 거 하면 따로 장소를 만들어서 거기서 하지, 대통령 숙소에다가 접견실을 만들어가지고 누굴 불러가지고 만나고 이럴 이유가 없단 말이에요.
음. 네.
그래서 대통령도 원래 접견실을 따로 안 만듭니다.
안 하죠. 처음 들어봤어요, 저도.
근데 영부인이 자기 따로 할 일이 있다면서 접견실을 따로 만든 거예요.
네. 그렇다면 따로 불러다 만날 사람이 있었다는 건가요?
아이, 그렇죠.
아.
아.